안녕하세요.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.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 비포 애프터를 하나 올려드릴 건데, 저번에 한번 올려드렸던 분인데 이분이 계속 잘하시고 계속 실력이 느셔가지고 저번에 했던 비포 애프터랑 같이 이번에 다시 부르셨던 노래 한번 더 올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뮤지컬을 좋아하시고 그리고 뭐 음악을 전공하거나 뮤지컬을 전공한 것도 아니신데 저쪽에 이렇게 홍대나 대학로에서 이렇게 활동도 하세요. 뮤지컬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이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악 하시는 분들 꼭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내가 어디 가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내가 어디 가서 이렇게 음악적인 활동을 해서 이렇게 수익이 생기고 하면 사실상 그거는 여러분들 꼭 전공생이 아니시더라도 여러분들 음악적인 이력에 다 들어간 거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본업이나 다른 생업에 있어서 다른 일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부가적으로 음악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이력을 이렇게 쌓으실 수도 있는 거니까 오늘 올려드린 분도 뭐 실용음악 전공생이거나 뮤지컬 전공생이 뭐 이런 것도 아니신데 그냥 이렇게 일반 회사를 다니시면서 직장이 있으신데 취미로 이렇게 뮤지컬을 하시고 이렇게 활동도 하시는 분이세요. 원래 저희 학원에 오시기 전에 해외에서 온 굉장히 유명한 발성법 아시죠 여러분들? 그거를 예전에 거의 삼 년 가까이 레슨을 받으셨다고 하시는데 그걸 그렇게 삼 년 가까이 긴 시간 하시면서도 고음이 해결이 안 되셨던 거예요. 보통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이 옥타브 라, 라샵, 이 옥타브 시, 뭐 이 정도 음이 힘드신 분들이 계시죠. 그 위로 올라가면은 왠지 더 이상 절대 안 될 것 같고, 이 수강생분도 그러셔서 그 해외에서 온 발성법을 그 삼 년 가까이 레슨 받으셨는데 결국에 안 된 거야. 결국에 고음이 안 돼가지고 저희 학원에 오시자마자 두 달도 안 된 시간에 고음 한 삼 옥타브 중반까지 이렇게 음을 뚫으시고 당연히 그때부터 또 노래가 계속 바뀌죠. 그리고 저희 레슨한테 제가 노래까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노래가 굉장히 많이 바뀌셨거든요. 자, 일단 저번에 올려드렸던 비포 애프터 한번 먼저 들어보세요. 자, two, one.
잔인한 햇살에도 그 봄은 아름다웠어. 숨죽인 들판에도 꽃잎은 붉게 피어나 끝없이 긴 밤에도 나를 잊은 건 푸르름이라.
가까이 오셔가지고 하면
비루한 꿈이라도 다시 떠나리라. 모든 바람이 머문 그리움이 허락될 그날 거칠 게 없는 마음으로 널 부르리라. 행여 이 삶의 끝에서 잊으면 오지 못할 그날 잠들지 않는 이름으로 널 부르리라. 아,
네, 이제 한번 이제 가볼게요, 바로.
메마른 나의 바다에
세졌어 지금.
단 한 번의 붉은
그래서 세졌. 자, 삼, 이, 일.
잔인한 햇살에도 그 봄은 아름다웠어. 잔인한 햇살에도 그 봄은 아름다웠어. 잔인한 햇살에도 그 봄은 아름다웠어. 숨죽인 들판 위로 꽃잎은 붉게 피어나 끝없이 긴 밤에도 나를 덮은 건 푸르름이라. 비루한 꿈이라도 다시 떠나리라. 모든 바람이 멎는 날 그리움이 허락될 그날 거칠 게 없는 마음으로 널 부르리라.
모든 바람이 머문 날 그리움이 허락될 그날 거칠 게 없는 마음으로 널 부르리라. 모든 바람이 멎는 날 그리움이 허락될 그날 거칠 게 없는 마음으로 널 부르리라. 행여 이 삶의 끝에서 이제는 오지 못할 그날 잠들지 않는 이름으로 잠들지 않는 이름으로 잠들지 않는 이름으로 널 부르리라.
이 절 바로 가볼게요.
<clears throat> 메마른 나의 바다에 단 한 번뿐인 붉은 태양 닿을 수 없는 머나먼 꿈 못 잊으리라. 혹여 이 삶의 끝에서 결국 하나가 되는 그날 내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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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자, 여기까지가 저번에 올려드렸던 비포 애프터고, 그 before와 애프터 사이에 그 중간에 음역을 뚫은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노래가 바뀌신 거고, 어쨌든 뮤지컬로 바뀌어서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뮤지컬 레슨을 많이 했는데, 그리고 노래할 때 전체적으로 저음부터 이렇게 바뀌면서 퀄리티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예전보다 굉장히 많이 편해지시고, 또 완창이 안 되던 노래가 굉장히 완창이 될 정도로 굉장히 편해지시고, 그리고 현재는 나가시는 뮤지컬 극단에서도 요번에 그 주연이 되실 정도로 굉장히 실력이 많이 늘으셨는데, 네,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저번에 그 뮤지컬 레슨 강의를 두 개 올렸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 뮤지컬로 활동하시는 분의 애프터를 한번 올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. 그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에서 나오는 그 너의 꿈속에서라는 뮤지컬 넘버인데, 네, 한번 들어보세요. 음악 본인 그냥 될 텐데.
가슴이 두근거려 널 만난 그 순간 기적 같아. 꿈꾸는 너의 두 눈동자에 난 눈을 뗄 수가 없어. 강렬하게 사로잡는 너의 생각, 너의 신념, 너의 의지, 그 속에 너 이제껏 나 살았던 인생들 모든 걸 다 의심했던 순간 태양처럼 다가올 널 보며 그동안 나 얼마나 초라한지 왜
괜찮, 괜찮.
만난 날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이제야 알게 되었을 뿐 지금 이 순간이 다가온 거야. 날 위해 울지 마. 이것만 약속해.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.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. 행복해. 내가 가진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 네가 말해주는 미래가 내 앞에 펼쳐지지 않는다 하여도 어차피 그날엔 너를 만나지 못했다면 다시 사는 내 인생도 없었을 거야. 너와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, 행복해. 내가 가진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약했던 내 과거를 모두 잊고 너와 함께 새 세상을 상상할 수만 있다면 나 너의 꿈에 살고 싶어.
네, 이 뒤에 고음이 원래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잘 안 된다고 하셨었는데 지금 굉장히 편안하게 그냥 다 완창하시죠. 그리고 그 예전에 부르셨던 before로 올려드린 그 박효신의 그날 그 before로 올린 거하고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가요를 하든 뮤지컬을 하든 이렇게 저음부터 전체적으로 노래가 변화가 되면서 안 되던 고음도 되고 노래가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좋아지면서 이렇게 편해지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저음부터 이렇게 저음부터 소리를 잡아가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, 원래 저희 학원 오시기 전에 그렇게 삼 년 가까이 레슨을 받고 오셨다고 하셨어도 고음이 그렇게 안 되셔가지고 힘들어하셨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노래하는 근육을 써가지고 레슨을 올바르게 받으시면은 이게 빠른 시간 안에도 이렇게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네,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고, 저희 제가 지금까지 올려드린 비포 애프터랑 뭐 발성 음원, 그리고 이제부터 비포 애프터 또 계속 올라갈 거니까 네, 그런 거 많이 봐주시고, 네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